여러분들, 오늘은 글램핑을 와서 노릇노릇 먹방, 먹방을 해보고 여기서 좀 놀아볼 건데요. 보드게임도 하고 놀아볼 건데요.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캠프파이어도 보고,
어, 여기 승기가 있습니다.
그리고 마시멜로를 구워왔습니다. 아, 제가 안 구워먹고. 어쨌든 이쪽이 조금 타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습니다.
맞아요. 역시 맛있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 M A S R 먹방.
먹방. 소리도 들리죠?
헐크브이에스 배트맨. 봐봐.
맛있습니다.
자, 이제 노릇노릇 먹방이 끝났군요. 그리고 은기
이제 불멍이 시작됩니다.
아.
얘가 얘가 방송하는 중이래요.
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캠, 글램핑장을 와서 이 우주에, 우주 로켓에서 먹는 아이스크림을 가져왔는데요.
우주 비행사.
한번 먹어볼게요.
근데
여기로 까면 돼요.
한 입만 먹어.
후,
내가 까줄까?
어, 승기가 까준대요.
도움이 필요해요.
여기, 여기 도우미가 있어요.
도우미 손만 나옵니다.
도움이 필요해요.
이게, 이게 도우미.
오, 밝다.
도우미. 자, 하나, 둘, 셋!
근데 형은 안 나와요. 오!
우와!
근데 이거 안 차가운 것 같은데? 지금 동안 이렇게 있었으니까?
이게 지금 이거, 이거 뭐 먹는 게 아니라 뭐 이거
어, 다 깨졌네요.
냉장고에 넣을 필요가 없고요.
다 깨졌어요.
동결 건조, 동결.
다 부셔져가지고 지금. 도우미 손이.
여기, 여기서 나오는 요 그대로 똑같은 모양이었습니다.
아, 먹어봐, 먹어봐. 재준이, 재준이, 재준이가 먹어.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요망 뜯어서 먹어봐, 뜯어서 이렇게. 이렇게 잡고 먹어. 이거 가져가서 먹어봐.
근데 좀 핑크색 같다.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어, 소- 안쪽이 솜사탕 같아. 차가워?
어때?
소감을 말해. 맛 없는?
안 차가운데 왜 동결이래?
아니 동결 건조.
이게 근데 맛은 아이스크림 맛이야? 뭐야?
맛 설명해줘야지, 재준아.
와!
맛 설명.
자, 너도 먹어, 먹어.
맛은 그냥 딸기 맛이야, 딸기.
익힌 나와.
딸기 맛이에요.
와,
식감은 어때요? 바삭바삭해요? 부드럽게 녹아요?
바삭바삭해요.
엄마, 엄마 아빠, 엄마
오!
아,
아빠 드셔보세요 해야지.
엄마 아빠도 드셔보세요.
근데 끝나고 녹아요.
하나 뜯어서 드려. 진짜 맛있어.
음, 막
아니,
설명 읽어봐.
제가 고구마를 먹으면 진짜 짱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. 아, 안 가?
매직 플라워.
아니.
안 나오네. 그냥 놓자.
우리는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
요거 캠프파이어. 오늘은 아침입니다.
아침 사십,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나가지고 게임 좀 하다가 밥을
아, 여섯 시 사십오. 잠깐만, 사십삼 분 아니었어?
이요.
잘 잤어요?
네.
네.
더웠죠?
네.
네.
<laughs> 춥진 않았죠?
네.
네. 여기 보고 해. 집에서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나도.
파리가 자꾸 날아다녀요.
그랬다.
저도요.
집에서 파리채 필요 없는데.
우리 이제 아침 먹고 비 좀 그치면 갈게요.
네.
집에서.
첫, 첫, 첫.